오빠! 빨리 와봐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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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
그... 불 좀 켜줘.
아니, 큰일 난 게 불 켜달란 거였어?
응, 빨리 켜줘.
아, 네가 켜면 되잖아.
아, 스위치가 멀리 있잖아.
아오.
오빠! 진짜 큰일 났어!
뭐, 뭐, 왜?
핸드폰 충전기 좀 갖고 와줘.
아니, 급한 일이라며.
나 브롤스타즈 경쟁전 하는데 폰 꺼질 것 같단 말이야. 티어 떨어지면 오빠가 책임질 거야?
아오.
엘프리모! 이겼다! 어?
에?
이, 이런, 들켰나?
오빠 빨리! 바퀴벌레 나왔어!
아오, 또 시작이네. 이번엔 안 속지.
오빠 빨리 와줘!
이 어리석은 양치기 소녀, 너의 도넛은 내가 가져가마.
누구의 잘못일까?